어제 밤까지는 우리가 말구유에 탄생하신 아기 예수, 그리고 잠들어 있는 어린 양, 동공 박사의 예물들, 잠옷 성경이 말하는 아주 목가적인 성탄 전야의 축제 분위기에서 어젯밤까지 우리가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침 해가 돋았습니다. 밝은 대낮에 세상의 일은 만만치가 않는 현실입니다. 이 현실 속에서 예수 탄생의 의미를 우리는 직시하려고 합니다. 복음서는 말합니다. 현실 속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다는 것을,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 영광이 그 생명 속에서 빛나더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심령의 눈을 뜨고 본 자는 그분 안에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을 보았다는 것을 증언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기독교 목사들이나 신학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는 것 같이, 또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다 자기를 계시하셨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분의 그 높으심, 그 깊으심, 거룩하심, 신비하심을 우리 같은 이 먼지에 불과한 피조물이 다 헤아려 안다는 것은 자기 과대망상이거나 자기 머릿속에 그리는 우상을 가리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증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뜻을 가지시고 우리 피조물을 대하시는가 하는 것을 예수라는 이 한 생명의 삶을 보고서 우리는 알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에 대하여 말로 설명하거나 교리로 가르치신 분이 아니고 그분 자신이 곧 말씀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살아계셨다고 성경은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곧 진리와 사랑의 화신체였던 것입니다. 오직 그러므로 그 생명 자체로서 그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어두워서 이 생명의 빛이 그 생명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한 대로 혈통으로 말하면 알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인종의 우수성이나 우리 두뇌의 DNA의 영리함을 가지고서는 저 갈릴리 예수 안에서 참빛과 참 생명과 참 진리를 보아내지 못한다고 그럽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거듭난 사람들, 은혜로 그 속마음이 밝아진 사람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들만이 저 33년의 비교적 짧은 생을 살다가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와 똑같은 우리의 한 형제 주님 맏형 그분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진리를 보고 거듭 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에는 우리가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빛 안에 있는 자녀가 되었다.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그의 백성이 되었다. 우리는 모두가 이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은 별 볼일 없는 사람 같아도 하나님께는 알려진 바 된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한번 하나님의 빛을 그 마음에 비침 받은 사람은 그 생명 안에 하나님의 씨가 심어지게 되어서 우리가 비록 한때 그 하늘의 씨를 잃어버리고 살아도, 빛을 잃어버리고 살아도, 이 어둠 속에, 세상 어둠 속에 우리가 헤매고 살아도 주님은 우리를 순간도 놓아본 적이 없고 잊으신 적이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머리로나 말로서 예수를 믿는 껍데기 신앙에서 벗어납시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사람 안에 거주하겠다. 내가 세상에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것처럼 너희도 나로 말미암아 자유롭고 사랑하면서 사랑받으면서 살아가도록 해라. 이제 오늘 우리는 오랜만에 성찬에 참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회가 가지고 있는 종교 의례나 단순한 또 기념식이라고.